일본의 농촌을 두루 돌아보고 오신 농업 전문가이시고 이번에 일본 6차 산업 희망보고 6차 산업을 디자인하라라는 책을 펴내신 현의송 선생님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농협에서 한 40년 근무하셨죠?
예, 40년 근무했습니다.
농협의 신용 대표이사까지 지내셨고 그다음 농민신문사 사장도 지내셨고 지금은 한일농업농촌문화연구소의 한국 측 대표이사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이 한일농업농촌문화연구소가 어떤 연구소예요?
예, 예, 일본의 주로 농촌을 좋아하는 교수들하고 또는 농협 직원, 그다음에 우리 한국의 농협 직원, 뭐 퇴직자 이런 분들이 서로 일본 농촌과 한국 농촌을 비교 연구하고 관광도 하고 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 같이 모여서 만나는 모임을 만들었는데 NPO라고 일본 법에 의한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예. 아하. 양쪽 전문가가 같이 모였군요. 예.
우리나라는 아직 NPO가 없으니까 거기서 Non-Profit Organization, NGO하고 비슷한 얘기입니다.
NPO가 뭡니까? 아, NPO, NPO.
예, 예, 법이 따로 있습니다.
예, 예.
NPO.
그래서 한국 쪽 대표이사가 있고 일본 쪽 대표이사가 있고 이런 식으로.
예, 제가 맡고요. 예, 그쪽에 따로 있고요. 예, 예.
네. 정례적인 그 뭐 교류 같은 거는 뭐 예, 예.
예, 1년에 한 번씩 상호 교류하면서 심포지엄이나 뭐 토론회 이런 것도 갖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자, 우리나라 농촌 아까 제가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다.
예.
통계를 보니까 65세 이상의 농업 경영주 비중이 무려 46.3%더라고요.
예. 네, 그렇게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고령화 사회에 대한 문제의식이 좀 없는 것 같고요.
네.
일본의 경우는 그 고령 65세 이상이 50%가 넘으면은 지역사회의 공동체가 붕괴된다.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위기의식을 가지고 한계 마을 이런 용어를 씁니다.
예. 한 개 마을.
예, 50개가 넘으면은 한계에 도달했다.
예, 한 개에 다다랬다. 예, 예.
그러면은 지역 공동체가 붕괴되고 자연 생태계가 파괴되고 결국은 도시 사람들이 먹는 물, 수자원이 없어진다.
네.
이 국가적인 문제고 사회적인 문제지 이게 단순히 농민들만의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는 전혀 그런 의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참 안타깝습니다.
예. 일본은 농촌에 그래도 젊은이들이 아직 있습니까?
우리보다는 조금 더 있고요. 물론 지방자치의 역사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귀농도 우리보다는 더 활발하고 또 노동조합 같은 데서 귀농을 권장하고 있고 교육도 시키고 있고 우리보다는 더 낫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예.
그거는
전체 인구에서 65세 이상 인구의 비중은 일본이 우리보다 훨씬 높거든요.
높고요.
그러다 보니까 농촌 지역의 초고령 사회 우리보다 더 먼저 경험했을 것이고, 그래서 이대로 안 되니까 젊은 사람들 보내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또 많이 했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교육도 하고 노동조합 같은 데서도 그런 교육을 시키고 또 이제는 너무 도시화가 되니까 전원 회귀, 농촌 회귀 같은 분위기가 있습니다.
음흠. 예. 예, 예.
그래서 주로 지식인들, 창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농촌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아.
청년들도 물론 가고.
예. 예.
그러면 상당히 그 사람들이 또 주인이 돼서 주인공이 돼서 그 지역을 발전시키고요.
그렇죠. 그런 귀농이 이제 우리도 조금씩 시작은 되고 있는데 아직 대대적인 규모라고 보긴 어렵죠.
예. 아직 그렇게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예.
네. 자, 일본 농촌을 두루두루 보신 게 뭔가 우리가 좀 배우자 이런 취지고 그래서 6차 산업을 디자인하라 이런 책을 내셨는데 6차 산업이 뭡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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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차 산업은, 요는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은 다 알지만은 6차 산업이라는 말은 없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일본 어떤 대학 교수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어느 지역을 보고.
음, 음흠.
근데 1차 산업에서 농산물 생산해가지고 팔면은 자기 제값도 못 받고 농민들은 손해도 보고.
네. 예.
그런데 이게 2차 산업 가공을 하면은 2배, 3배 부가가치가 높아지고요.
음흠. 그렇죠.
또 음식점에 가서 음식으로 만들어서 팔면 또 10배.
아,
이런 정도 부가가치가 늘어나는데 그 부가가치가 전부 다 도시로 가고 농민이 아닌 사람한테 가니까 우리 농민이 생산한 거를 우리가 가공도 하자.
당연하죠. 음흠.
2차 산업으로 가자. 그 다음에 그거를 다시 음식점에서 팔자.
음흠.
그리고 3차 산업으로 가자.
예.
관광으로 팔자.
예.
관광업을 하자. 이렇게 해서 1 곱하기 2 곱하기 3은 6이다.
아, 1, 2, 3을 곱한 거군요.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1이 제로가 되면 1차 산업이 제로가 없으면은 2차 산업, 3차 산업이 있어도 제로다.
그렇죠.
결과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농업을 그만큼 중요시해야 된다는 뜻도 포함되고 농촌이 잘 살기 위해서는 2차 산업, 3차 산업으로 가야 되겠다.
음흠.
그런 얘기입니다.
네.
예.
농산물 생산해서 그냥 파는 걸로 끝내지 말고 가공도 하고 음식점도 직접 하고 관광 농원도 만들고 이런 거.
예. 그럼, 예. 하고, 예. 만들고.
예, 예.
그렇게 해서 일자리도 만들고, 노인네가 건강한 사회도 만들고.
예, 예. 대표적인 일본의 농촌 몇 군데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6차 산업으로 성공한.
예. 대표적인 데가 부산에서 조금 가면 오야마라고 오이다의 벳부 근처에 오야마 농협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예.
조합원이 한 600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농촌은 농협 직원이 300명이에요.
예.
그만큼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laughs> 잠깐만요. 농민들이 600명인데 600호, 600세대인데 농협 직원만 그래요?
600호죠. 600세대죠. 예. 직원들이 300명이에요. 예. 그 지역은 옛날에는 숯을 구워서 먹고 사는 아주 산골짜기예요.
예.
그 논도 조금밖에 없고.
예.
그런데 지도자가 50년 전에 나와서 우리가 농산물 생산해서 직접 팔자.
음.
그렇게 해서 직매장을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직매장 10군데가 지금 생겨져 있고요.
예.
그다음에 야, 직매장에서 또 팔다 남으면 또 곤란하지 않느냐. 그냥 식당도 같이 하자. 하고 식당을 4군데.
음.
후쿠오카 그 대도시라든지 벳부 시내라든지 이렇게 해서 식당 4군데, 농산물 직매장 10군데. 이렇게 해서 모든 농산물을 생산해서 다 팔아주고 가공해서 팔고 그다음에 식당에서 팔고 그러니까 소득이 높죠.
음흠. 네, 네.
일자리가 생기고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도 노는 사람도 하나도 없고 젊은 사람들이 점점 들어오고 인구도 늘고
예. 어. 여긴 주된 작물이 어떤 겁니까?
주된 작물이 축산은 없고요.
예.
주로 채소 농산물이에요. 예.
그 좀 아까 식당 같은 거는 그러니까 그 지역에 있는 식당이
그 지역 내에 생산된 농산물을 그 지역 식당에서 가공해서 팔고 그 다음에 대도시에다가 지점을 막 냈습니다.
예. 아, 대도시까지 직접 진출해서
예. 자기들이 생산한 유기농, 반드시 유기농도 아니고 이제 친환경 농산물들을 갖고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일자리도 되고 음식도 해서 팔고.
음. 예. 예.
그러니까 도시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농민들이 생산해갖고 와서 요리를 하니까 그게 믿음이 가니까 가령 어떤 수입 농산물 안 쓰고 그러니까 좋다 해서 뷔페식 식당인데 아주 되게 인기가 좋습니다.
음. 아. 예, 예.
후쿠오카 내에서.
그럼 그 대도시에 있는 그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다 이 마을 분들.
전부 지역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가서 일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네.
일자리 창출도 되고 농산물 부가가치도 올라가고 그래서 좀 안타깝.
음. 근데 지금 언급해 주신 그런 뭐 직매장이라든지 또 농가 식당이라든지 뭐 농촌 체험 무슨 한다든지 뭐 그런 거는 우리나라에도 있긴 있어요.
예. 예, 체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 있어요.
하지만 또 여기저기 막 생겨가지고 홍보가 잘 안 돼서 뭐 좀 경영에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그러는데 일본은 어떻게 해서 그게 성공했고 우리는 왜 성공하지 못할까요?
예. 예. 예.
그 차이를 좀 비교해 보신다면.
그거는요, 우리의 경우는 체험을 한다고 하면은 다는 안 그러겠지만은 그 체험료 받기 위해서 한다고 볼 수도 있고요.
체험료.
예.
예.
그분들은 우리 이렇게 환경이 좋고 경관이 좋으니까 와서 구경해라.
음흠. 예.
그러고 필요하면은 체험도 좀 해라.
예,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게 하나 차이가 좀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정부가 중고등학생은 의무적으로 7일 동안 농촌 체험을 하게 돼 있어요.
음. 어.
문부성에서 지침을 내려서 그러니까 저기 외국에 수학여행 가지 말고 가령 어느 경주나 이런데 제주도나 이런데 가지 말고 농촌에 가서 체험해봐라.
예, 예. 예, 예.
이게 교육이다.
예. 예, 예.
이렇게 의무화시켜줘.
어허.
중고등학생, 초등학생은 5학년부터 시범적으로 하고.
예.
그러니까 그런 5, 6월, 7월 가면은 농촌에 가면 체험하러 온 학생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음흠. 어, 예, 예.
민박하고 농촌 체험도 하고. 그러니까 교육 차원에서 그렇게 시킵니다. 농업을 이해시키고 농촌 이해하고
이건 교육 차원이기도 하고 또 농촌 살리기 차원이기도 하고 결과적으로 이 학생들이 나중에 또 귀농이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차원이기도 하고 그렇군요.
도와주기도 하고, 예. 할 수도 있고, 예, 예. 근데 전통 문화를 이해하지 않습니까? 농촌에 가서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 예절 바르게 하고 학교에서 못 가르쳤던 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배우고 또 뭐 예절 같은 것도 가르치고 뭐 여러 가지로 가르치고 뭐 그러는 거죠.
음, 음, 네.
부모가 못했던 거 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배우고.
예, 예, 예.
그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고등학교의 의무적 농촌 체험.
예, 7일간.
이거 우리 정부도 한번 좀 고민해 봐야 할 대목인 것 같네요.
<laughs>
뭐, 아무리 그 농촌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뭘 만들어도 찾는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 건데 정부가 나서서 이렇게 많이 찾을 수 있도록 어떤 정책을 펴는 이거 필요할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 그 교류를 많이 하니까 일본 학생들이 한 30명씩 와가지고 농촌 민박을 하겠다고 저한테 하는 데 있었어요.
음흠.
그래서 저희 고향에 한번 같이 갔는데 할머니들이 재워줄 방이 없다.
예, 예. 예. 고향이 어디시죠?
저기 전남 영암입니다.
아, 예, 예.
근데 재워줄 방이 없다.
어,
거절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마을회관에서 그냥 자다가 갔는데요.
어, 예.
우리는 주택에 좀 문제도 있고요.
음,
그다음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신감이 없어요.
음.
그분들은 물론 국가적인 차이인지 뭔지 몰라도 그분들은 농촌에 민박하시는 분들도 다 중고등학교 졸업 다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와도 영어 사전은 이렇게 찾으면서 <laughs> 대화를 해요.
음, 음, 네, 네.
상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신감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조금 그 부분에서 조금 부끄러운 얘기지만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예.
예.
그리고 농촌 취업 인구의 절반을 여성이 차지하고 있다고요?
여성들이 건강해야 지역사회가 건강한다 해서 지금 농산물 직매장이나 농가식당이나 거의 대부분 또 민박이나 이런 거를 여성 중심으로 교육을 시킵니다.
예. 음. 아하.
왜냐하면은 남성은 교육시켜도 실천을 잘 안 해요.
아, 여자가 더,
여자분들은 감성적으로 옳다 하면 확 행동으로 움직이기가 쉽고, 그래서 창업 교육도 여성 중심으로 해요.
예, 예.
일본 여성 창업 지원 기구, 도시 농촌 교류 활성화 기구 이런 데서 맞춤 교육을 시켜요.
아하. 예.
민박할 사람 또는 농가 식당 할 사람 이렇게 교육을 막 시켜요.
네. 농가 식당 할 사람? 음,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보내고 또 뭐 green tourism 할 사람 이렇게 해서 하고요.
음,
아키다라든지 나가노현 좀 먼데 그런데 여성들이 더 활발하게 창업을 해요.
음. 네, 네.
예.
어, 예.
그래서 그 농산물 직매장이 16,000개 정도 있어요.
네, 네.
굉장히 활발해요. 근데 그게 목적이 농가소득 증대, 농산물 판매 그게 아니고 노인네들한테 80 먹은 노인네, 70 먹은 노인네한테 적당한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건강이 좋아진다는 얘기를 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 건강 수명이 연장이 돼야 정부의 재정이 적게 들어가고 개인적으로도 의료비 적게 부담이 적게 들고.
의료비도 적게 들어가고, 그렇죠.
근데 건강 수명 연장이 일본의 정책의 지상 목표예요.
예.
그래서 온 국민의 식생활 교육을 시켜요.
예.
농산물 직매장에서 그 교육을 시켜요.
어, 예, 예.
먹는 거, 우유하고 뭐를 많이 먹고 고기는 적게 먹고 뭐 채소를 먹고 고루고루 고루고루 이거 먹으라 식생활 교육을 초등학생 유치원생부터 시켜요.
음, 그런 게 로컬 푸드라는 겁니까?
로컬푸드 직매장이라고도 하고 일본은 로컬푸드라 안 하고 지산지소 직매장이라고 합니다.
음, 지산지소.
예, 우리도 로컬푸드라고 하면 그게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왜 로컬푸드 직매장이라 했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예.
이해가 안 갑니다. 제가 현직에 있을 때는 신토불이 운동을 했어요.
네. 신토불이죠, 신토불이.
신토불이 하면 시골 할머니도 다 알거든요.
다 알아듣죠. 예, 예.
그러니까 신토불이 직매장 하면 좋을 텐데 왜 미국이 하는 로컬푸드 직매장이라 했는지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습니다.
왜 로컬 푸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6차 산업 1, 2, 3차 곱해가지고 2부를 보니까 마을을 바꿔라.
예, 그렇습니다. 예.
마을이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산만 하는 데서 서비스 산업으로 뭐든 다 그렇게 하고, 그냥 중요한 거는 그 마을의 경관을 유지하는 게 법이나 조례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각종 서비스 산업같이 하는, 예. 음,
전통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를.
네네. 아하.
그것이 관광 자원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연중 볼거리가 가득한 뭐 히라타 관광농원, 또 마을이 드라마 촬영지로 변신한 뭐 후라노, 또 green tourism의 메카 우키하.
예. 관광농원, 촬영지로도 되고요. 예. 우기야.
Green tourism이 바로 농촌 체험 관광 이런 거죠.
그게, 예. 농촌 관광이죠. 예, 예, 그거죠.
농박으로 힐링해주는 아지무읍.
예.
농박이라는 게 농촌 민박을 농박이라고 부르군요.
그 농촌 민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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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니까 3부 지역을 활성화하라.
예.
이제는 이렇게 마을이 바뀌고 6차 산업식으로 가면 전부 다 자연이 활성화되겠죠.
예. 그러니까 인구도 좀 들어가고 소득이 올라가니까 무슨 기업, 지역 경제도 늘어가고 돌아가는 거죠.
알겠습니다.
지역이.
예, 예. 그 다음 4부가 모성애를 자극하라. 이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성이 활발한데, 그러니까 여성들 중심으로 주로 기업도 일으키고 일자리도 만들고 그러기 때문에 요는 그 여성들이 취향에 맞는 그런 음식 만들면은 남자들도 같이 와서 먹거든요.
예. 네. 같이 온다. 아, 여성 고객을 먼저 이렇게 자극하는, 그건 또 사실 그런 식당 하시는 분들도 여성들이니까 더 잘 알겠네요.
예, 가족이 오거든요. 먼저. <laughs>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가령, 아주 시골에 두 집, 세 집밖에 안 사는데 식당도 있고 카페도 있어요.
음. 예, 예.
그게 잘 돼요. 그 여성분들이 그런 분위기가 좋아서 온 거예요.
네.
그러면 남편도 따라오고 가족이 다 오는 거예요.
아, 그것도 참 아이디어네요.
예.
오부가 명품 농산물로 승부하라.
예.
그래서 돼지고기의 명품 가고시마 흑돈.
예. 흑돈은 우리나라 제주도 흑돈처럼 유명한 데인데요.
예. 예.
거기는 음식점도 지정이 되어 있고 판매점도 지정이, 농장도 지정이 탁탁 돼 있어요.
어.
그 이상은 못 해요.
어허.
그렇게 해서 지정돼서 그 돼지고기만 파는데 소득이 엄청나게 높아요.
예.
그 식당에서 돼지고기 샤브샤브도 먹고 뭐 이렇게 먹는데 식당도 딱 지정이 돼 있어요.
음.
딴 데 가면 그 돼지고기 없는 거예요.
아.
예.
제한된 물량만 생산해서 완전히 제값 받고 그냥 완전 완판한다.
제한된 물량을 생산해서 몇 호점, 몇 호점, 몇 호점, 몇 호점 이렇게 예, 파는 거예요. 예, 예. 이게 부가가치도 높고 비싼 가격으로 팔고.
예. 근데 명품 농산물로 승부하라라고 하셨지만 우리 보면 뭐 나주배, 뭐 제주 감귤 뭐 이렇게 특산품이 있는 우리 지역은 괜찮은데 그런 게 없는 지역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시부가와라고 조그마한 동네가 있어요. 아주 아무것도 없어요. 그 동네는 뭐 명품도 없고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 여자분들이 나서서 자기 지역을 발전시키는 모임, 이걸 회를 만들었어요.
예. 예.
농민 전체를 모아, 남자 여자 다 모아서.
예, 예.
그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마을 입구부터 꽃을 재배하는 거예요. 꽃 심는 거예요.
어허.
도로변이고 어디고 남은 땅은 다 꽃밭을 만든 거예요.
예, 예, 예.
사시사철 그 동네 입구에 들어가면서부터 꽃이 잔뜩 피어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자연히 관광객이 오는 거예요. 꽃 보러.
예, 예.
멀리서부터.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 식당을 아주 동네 한가운데 아주 뭐 사람 지나다니는 데가 아니에요.
음.
근데 식당이 되는 거예요. 꽃 보러 오는 사람이 있으니까.
음.
또 김치 공장도 만들고 단무지 공장 만들고 그게 팔리는 거예요.
네네.
떡 공장도 있고 그게 팔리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데를 여자분들이 모여서 우리 동네를 만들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아이디어를 짜내면 된다. 아.
우선 꽃부터 심자. 그래서 꽃 심어갖고 아무것도 없는 동네가 꽃동산이에요. 사시사철 가면은.
네네.
볼거리 아무것도 없어요.
명품 농산물이 없더라도 무슨 천하절경이 아니더라도 뭐든 새로운 걸 만들면 된다.
없더라도, 예, 그것도 아니더라도, 예, 새로운 걸 만들어서 인터넷에도 올리고 홈페이지에도 올리고, 그러니까 식당을 그 농사한 것만 갖고 식당을 해요.
아.
그럼 거기까지 찾아 들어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네네. 예. 머리를 짜내면 뭐든지 만들 수 있다.
있습니다. 예.
명품 농산물,
꼭 명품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리고 또 전통적으로 어디에 뭐가 강하다 이런 거 없더라도, 새로운 걸 만들어라.
예, 예. 예, 예.
꽃 아니라 뭐 딴 것도 있겠죠.
그렇죠.
우리 고향 동네도요.
예.
한 40호 사는데 쌀농사 중심이에요. 근데 그 할머니들한테 뭐 해보라고 그래도 잘 안 움직였어요. 그랬는데 최근에 가니까 귀농하신 분이 카페를 열어놨어요.
예, 예.
완전 산 밑에 동네예요.
예.
근데 물은 좋고 환경은 좋아요.
음. 음흠.
근데 동네 사람들은 그 환경이나 물이 자연으로 있는 걸로 생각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가치를 몰라요.
그렇죠.
근데 귀농하신 분은 이게 물이 깨끗하니까 좋고 물고기가 있고 공기가 좋고 경관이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아무것도 없는 동네에 카페를 열어놨는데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날은 거의 100여 명씩 오는 거예요.
음. 네.
온 사람이 또 온 거예요.
그래요. 너무 경치가 좋은 곳이니까, 예.
예, 여기 스타벅스보다도 커피값이 더 비싸요.
어,
그래도 오는 거예요, 사람이 좋으니까.
네, 네.
근데 그 동네 사람들은 당연한 걸로 생각하고 그것이 무슨 너무 장사가 되겠느냐 했는데 되는 거예요.
예.
도시 사람 눈으로 보니까.
음.
예. 그런 데도 있더라고요. 제 고향이 그렇더라고요.
그렇게 뭔가 다른 시각에서 농촌마을 하나하나를 이렇게 진단하고 뭔가 컨설팅하고 이런 분들도 좀 많이 필요하겠네요.
우리나라도 있죠. 뭐 농촌경제연구원에서도 하고 뭐 농림부 연구기관들도 있고 뭐 합니다.
하고는 있는데 왜 효과가 별로 없습니까?
근데 예.
<laughs> 제대로 못해서 그런가.
이제 그렇죠. 예.
일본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청년 실업의 해결책으로 농촌이 떠오르기도 한다면서요.
예, 완전히 뭐 해결책은 아닌데, 그 유기농산물 유통업체 같은 거는 청년들이 해야 돼요.
<laughs> 하나로. 네, 왜요?
예, 그거는 인터넷 전부 활용해야 되고 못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유기농산물 생산은 많이 권장했는데 그걸 판매해주는 유통업체는 좀 없어요.
아, 예.
근데 그런 거를 좀 해주는 유통업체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청년들이 그런 좀 컴퓨터나 인터넷 활용해서 전자상거래든지 이런 걸 농민들도 물론 하지만 그런 대형 유통업체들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
네, 네. 예, 예.
심지어 이런 책들이 팔리고 있어요.
네.
맹독식품이 일본 사람을 다 죽여간다.
중국의 맹독식품이라고 써 있네요.
예, 예,
그렇게 물밀듯이 오는 외국 농산물 그거에 의존하지 말고 우리 농산물 우리가 제작해서 제대로 유통하는 그런 일들에 좀 젊은이들도 뛰어들면 되겠다.
예. 굉장히 위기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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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 말씀이시군요.
예, 예.
네.
우리는 조금 이 농산물에 대해서 그런 위기감이 없는데 일본 사람들은 굉장히 위기감이 강해서 어느 지역 어떤 농산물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정부 당국에게 마지막 한 말씀을 좀 하신다면.
저는요, 성공한 지역을 쭉 돌아봤거든요. 배낭여행을 1년을 했습니다.
일본 지역 말이죠.
일본 농촌 지역만 알기 위해서.
예. 예, 예, 예.
근데 농가 소득이 도시 근로자 소득보다 조금 더 높아요.
예.
일본은. 그래서 그게 뭔가 하고 뛰어드는 거예요. 일본 농촌을 배낭여행을 했어요.
예. 예,
요는 그 지역에 지도자가 있어요.
네, 네, 네.
유명한 지도자. 근데 그 지도자 중에서는 반드시 공무원들이 많아요.
예, 예. 퇴직 공무원?
아니요. 현직 공무원.
현직 공무원이,
예. 고향을 사랑하는 우리 지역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예, 예.
예? 지방자치단체에 공무원들이 주로 많아요. 그 다음에 농협 직원도 있고 또는 영화 감독이나 소설가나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마을을 활성화시키고 발전시키는 그런 지도자 역할을 해요.
예. 촉매제가 되는, 예, 예.
지도자 역할을. 그러니까 지도자가 있는 데는 잘 살고 발전이 잘 돼요.
예. 그렇겠죠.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접목하고, 바깥의 시선에서 바라보기도 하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직매장도 단순히 돈, 농가소득이 는다는 것이 아니라 국민 건강을 위해서 노인의 건강을 위해서 일자리를 주고 건강 수명을 연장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우리 정부도 그런 어떤 지도자들을 좀 양성해라.
그렇죠. 좀 지도자들이 좀 나섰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하고, 그다음에 농산물 직매장이나 이런 거는 돈이 목적이 아니고 우리 노인네들한테 일자리를 줘야만이 건강해지지 않냐.
아, 예, 예, 예. 예.
저도 텃밭 하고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재미가 좋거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예, 예.
예.
한 가지 아까 말씀하셨던 중고등학생 의무적으로 농촌 체험 며칠씩 하도록 하는 이것도 좀 정부가 고민해봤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현재 한일농업농촌문화연구소 한국측 대표이사이신 현의송 선생님 함께 만나뵀습니다.